감독님, 경기 외적인 질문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최근 뭐 감독님도 대한축구협회에 계셨지만 파울루 벤투 감독 선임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해주셨고 최근에 조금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 상황을 좀 지켜보셨는지, 그리고 또 몸담고 계셨던 조직이지 않습니까? 그와 관련해서 혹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오케이. 뭐 제가 그때 뭐 처음 왔을 때 이런 질문이 왔을 때는 좀 타이밍을 좀 찾았었는데요. 오늘 <laughs> 이긴 날이고 뭐 해서 뭐 타이밍상 오늘 얘기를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코끼리의 다리만 보면 코끼리가 이렇게 생긴 줄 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파울로 벤투 감독을 내가 선임을 할 때 검증한 부분을 가지고 모든 감독을 다 검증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약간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파울로 벤투 감독에 대해서 더 검증하고 싶었던 거는 중국에서 실패를 했고 브라질에서도 실패를 했고 그리스에서도 조금 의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신이 없을 때는 이 후보가 완전히 우리가 완전히 매력이 있어서 우리가 원하는 그런 후보가 아니었기 때문에 가서 검증을 요구를 했고 검증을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대표팀 감독급은 국내에서든 외국에서든 최고의 레벨의 지도자에게 PPT를 요구하는 건 나는 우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르나르 감독에게 네가 지구 어디 끝에 있으면 끝에 가고 아프리카 있으면 아프리카 가고 유럽 가면 유럽 가고 나 한 번만 만나달라 그랬고, 가서 내가 오히려 비디오 준비해간 거 보여주면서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다. 왜냐하면 나는 검증을 다 했어요. 그분은 아프리카에서 두 번이나 네이션스컵을 우승했습니다. 아주 잠비아 같은 나라들. 그리고 라커룸에서의 리더십이나 선수들 장악력이나 그 다음에 경기를 지배하는 거나 통제하는 거나 최고의 감독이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미디어를 통해서 그분의 인터뷰도 보고 또 삼자를 통해서 성품도 알아봐도 너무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제가 사정했어요. 네가 오면은 좋겠다. 와서 해주면 좋겠다. 네가 공항에 나타나는 날 우리가 아마 난리가 날 거다. 그 사람 기다려달라 해서 얼마든지 기다려주겠다 했어요. 자기가 왕을 설득할 시간을 달라 해서 설득. 제가 어떻게 그 사람 보고 당신이 어떻게 PPT를 어떻게 전술을 운영할 거냐 그 말 못합니다. 저는. 그분 그랬고 케이로스한테도 그랬습니다. 케이로스는 증명이 된 감독이에요. 단지 내가 르나르 감독한테 확인한 거는 네가 오는 데 있어서 이게 얼마나 중요한 당신의 삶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패션을 보여달라. 정말 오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그 다음에 한국에서 일할 의지가 있는지, 뭐 그런 걸 했을 때 자기도 정말 나에게는 중요한 자리고 나는 가고 싶고 자기 인생에 있어서 중요하다. 모든 것이 그런 검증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와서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케이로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케이로스는 모든 것이 검증이 됐습니다. 뭐 전술적으로 맨유 수석 코치였습니다. 아시아에서 톱이었습니다. 그런 감독에게 내가 무슨 PPT를 요구해요. 가서 여전히 이란을 그렇게 했듯이 우리나라를 그렇게 만들어 달라 그랬고, 이란같이 강력하게 우리나라를 아시아에서 최고로 만들어 달라 그랬고, 뭐 그랬습니다. 똑같습니다. 키케 플로렌스 제가 비디오 보여줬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나라다. 네가 오면은 대박 날 거다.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스카우트 개념으로 갈 때는 스카우트 개념입니다. 그거 하나. 그 다음에 다른 제가 아쉬운 점이 하나 있어요. 너무 아쉬워. 너무너무 아쉬운데, 저는 제가 그 아시안컵 끝나고 제가 그림을 봐도, 축구협회의 발언을 봐도, 위원장의 발언을 보고 뭐 또 여러 가지 신문을 봤을 때는 우리나라 대표팀이 어떤 지도자를 모셔와야 될까에 대한 방향성을 만약에 설정을 한다 그러면 그 당시에는 완전히 오합지졸이 된 팀워크를 누가 수습을 할 것이며, 아래 위도 없는 선후배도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에서 누가 한 팀을 만들 것이며, 원팀을 만들 누군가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누가 원팀을 만들고 누가 팀워크를 만들고 누가 그렇게 할 것인가를 찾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 그게 감독을 선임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찾습니다라고 설정만 잘했으면, 그리고 그걸 가지고 국민을 잘 설득하고 미디어를 잘 설득했다 그러면 이 사태는 안 왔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국민이 오히려 오케이, 뭐 아쉬움이 있고 뭐 열받고 뭐 캐리어 감독 빼가고 뭐 그런 아쉬움이 있겠지만은 오히려 박수 쳐줬을 거, 아, 니네들 잘 선택했다라고 나는 말씀을 했을 것 같아요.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깝고, 왜 위원회 안에서조차 왜 방향 설정이 안 돼서 어떤 사람은 한국인을 뽑아야 될 것 같다 생각을 하고 어떤 사람은 외국인을 뽑아야 될 것 같다 생각해가지고 그런 오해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주 간단한 문제입니다. 저는 간단한 문제에서부터 오해가 시작이 됐고, 지금 우리가 이런 걸 가지고 지금 애를 쓸, 지금 에너지를 어디다 써야 되는지를 우리가 지혜롭게 에너지를 어디다 써야 돼요, 지금. 우리가 팀이 정비를 해서 지금 벌써 두 게임을 했어요. 그럼 다음 두 게임이 내일 모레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런 데 에너지를 썼고 감독 면박 주고 감독의 힘을 빼고 팀을 와해시키고, 저는 정치하시는 분이나 유튜브 하시는 분이나 정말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지 지혜롭게 월드컵을 못 나가면 누가 책임질 거야? 하여튼 뭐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너무 속상하고 뭐 두 분의 위원장님이 막 진짜 제가 볼 때는 너무 너무 안타깝고 뭐 실수는 있어요. 그리고 저는 협회 한마디 하겠습니다. 위원장에게 정강위에 대표팀을 운영하고 감독을 선임하고 감독을 평가하고 그런 모든 권한을 줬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가장 강력한 대표팀이었고 가장 강력한 언더 23세, 언더 20세, 언더 17세 가장 좋은 성적으로 가장 안정적으로 모든 철학이 똑같이 모든 시스템에서 공정하게 객관적이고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대로 했는데 왜 어느 날 왜 그 권한을 왜 뺐는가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계약 기간 중에 있는 사람한테 왜 권한을 뺐고 지금 그 이후에 지금 된 사태에 대해서 저는 그게 축구협회 내부에서 누가 건의를 해서 누가 왜 이런 결정을 해서 이렇게 대표팀을 어렵게 만들었는지 저는 스스로들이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저는 이제 이 사태를 빨리 수습을 하고 지금 내일 모레 명단 발표인데 감독 선수를 봐야죠. 집중을 해야지. 우리가 할 때는 우리가 우리나라 그렇지 않습니까? 뭐 잘못된 건 뭐라고. 그 다음에는 감독에게 평가, 자 이제 책임지고 해라. 그래 뽑은 사람한테도 너가 나중에 책임져라 하고 나중에 평가할 시간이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월드컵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이만큼 하겠습니다. 예.